청소 끝판왕, 가성비 청소템 리뷰 영상입니다. 스퀴지 밀대와 실리콘 빗자루 등 다양한 청소 도구를 소개합니다. 깨끗한 집을 위한 필수템들을 영상에서 확인하세요. 5위입니다. 쓰리잘비 기본형 다용도 실리콘 빗자루, 놀라운 할인, 부드러운 실리콘으로 먼지를 싹 46% 할인가로 득템하세요. 청소가 즐거워지는 마법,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월드크린 이중 드라이어 롱 물밀대 플러스 스텐봉 세트 1세트로 깨끗함을 선물하세요. 튼튼한 스텐봉과 뛰어난 물 흡수력으로 청소가 더욱 간편해집니다. 14,500원으로 놀라운 가성비를 경험하세요. 3위입니다. 가볍고 튼튼한 알루미늄으로 제작된 메오 유리닦이. 길이 조절 기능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깔끔한 화이트 컬러에 5,600원으로 가성비까지. 맑고 깨끗한 유리창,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2위입니다. 선명한 시야를 책임지는 비에스 롱 스퀴지 유리닦이가 5,980원에 긴 손잡이로 편리하게 깨끗한 유리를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1위입니다. 위키셀 다용도 실리콘 빗자루로 집안 청결, 자신있게 먼지와 물기를 한 번에 제거하여 깔끔함을 선사합니다. 4,800원으로 만나보는 놀라운 가성비.